54강입니다. 54강에서는 수입방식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가장 출제가 잘 되는 환원이율에 관한 문제, 말로 나올 때 24번부터 29번까지, 그리고 실제는 계산 문제 위주로 최근에 5년 동안은 꼭 출제되고 있어요. 공식을 꼭 기억을 합니다. 수익가액은 위에가 순수익, 밑에는 환원율. 우리가 수입 방식은 순환순비 이렇게 하나 암기하자고 그랬죠. 순수익 나누기 환원율이다. 자, 이걸 공식은 순수익 나누기 환원율이지만 이걸 법조문으로 나올 때는 24번이 법조문 내용이에요. 그리고 가로놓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수입 방식으로 구한 가격을 수익 환원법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환원한다. 그러면 미래돈을 현재로 가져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장래에 산출할 것으로 예상되는 순수익 또는 미래 현금 흐름, 이걸 또 가로놓기로 나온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환원하거나 할인하여, 이걸 환원하거나 할인하여 대상 물건의 가액을 산정하는 방법을 환원법이라고 한다. 그래서 법조문 나올 때 환원 이런 말이 나오면 환원법이다. 환원이 안 나오면은 분석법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법조문 문제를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공식은 순수익 나누기 환원이율. 자, 문제는요, 이 환원이 문제예요. 환원. 그러니까 환원이라는 것은 25번에서 순수익을, 이 순수익은 미래 번 돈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무엇로 번 돈이냐? 임대료로 번 돈이에요. 그 임대료 번 돈을 순영업소득 이렇게 하자는 거죠. 그래갖고 이제 미래 돈을 현재로 환원을 할 때 수익 가격을 구하는 경우고 수익성에 의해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이제 환원한다는 것을 자본 환원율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4층 빌라에 투자를 했는데 이 4층 빌라를 10억에 투자를 했다고 하자. 그리고 1년에 5천만 원씩을 번다고 하자. 이게 1년에 5천만 원씩을 벌어요. 매년 1년에 5천만 원씩을 법니다. 버는 기간이 정해졌죠? 우리가 건물 같은 것은 내용연수가 정해진 것 아닙니까? 그래갖고 5천만 원씩을 예를 들면은 이걸 이제 30년 동안 번다고 하자. 매년 똑같이 30년 동안 5천만 원 번 것을 전부 다 어떻게 하는 겁니까? 현재로 가져오는 거죠. 이걸.
이 시점에 현재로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이렇게 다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이걸 환원이라고 하자 이 말이에요. 이렇게 가져올 때 이거 두 가지를 고려하자는 거예요. 제가 편의상 할인수, 회상 이렇게 하자고 해요. 할인율, 이자율, 수익률. 우리가 개론에서는요, 할인율이나 이자율이나 수익률은 이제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같은 걸로 풀자. 그래서 제가 묶어서 할인수, 할인율, 이자율, 수익률. 그러니까 미래 또는 현재로 현가를 계산할 때는 할인율 하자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내가 내는 건 이자지만 은행의 입장에서는 받는 수익이 된다. 그래서 할인수 되는 것은 아까 1년마다 번 돈을 현재로 하기 때문에 시간 차이가 생겨요. 그러니까 1년마다 그 시간 차이 때문에 할인수를 계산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우리가 10억을 투자를 해갖고 1년에 5천만 원씩을 버는데 이 기간이 30년이라고 한다면은 기간이 정해졌어요. 정해졌다는 것은 10억이라는 돈이 30년이 지나면 없어졌다. 감가를 한다 이 말이에요. 이 감가 문제를 하는 것을 회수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용연수 동안에 투자한 돈을 뽑자. 이걸 회수라고 합니다. 그거 왜 하느냐? 상각률 때문에 생기네요. 그래서 이 둘로 나눕니다. 하나는 할인수, 하나는 회상. 이 회상을 감가 회수 방법이다. 감가 때문에 생겼다. 그런데 땅 같은 것은요, 영속성이니까 이 감가 계산을 안 한다. 그걸 우리는 직접법이라고 한다. 그래, 회수를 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자율이 곧 환원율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직접법이고, 건물 같은 것은요, 이걸 연수로, 만약에 30년이다 그러면 30분의 1로, 만약에 20년이다 그러면 20분의 1로, 만약에 이자율이 5%고 이제 20년이다 그러면 이제 20분의 1이 5%니까 두 개 합쳐서 10%로 환원율을 계산한다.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땅은 회수를 안 해서 직접법, 건물은 이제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연수분의 1로 하는 걸 직선법이라고 합니다. 이 직선법을 정액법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금액을 똑같이 뺀다는 개념은 원가 방식의 정액법이고, 근데 이걸 1로 해서 연수분의 1로 계산하는 것은 뭐라고 한다? 직선법, 연수분의 1로 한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환원이율을 계산할 때 말하자면 5가지가 있다. 첫 글자로 C, 조, 투, L, 부. 물론 이 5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많이 있는데 우리 시험에 그나마 언급된다면은 이 5가지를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시장 추출법, 조성법, 투자결합법, 엘우드법, 부채감당법. 그래서 시조가 12명이다. 뭐 이런 정도. 다시요. 환원이율은 시조가 12명이다 해갖고 시장 추출. 그러니까 환원이율은요, 말하자면 이 공식을 바꿔서 이야기하면 이게 공식이 돼요. 위가 순영업소득이고 가격이다. 이게 환원이율이거든요. 이런 환원이율을 시장에서 구하자 이 말이죠. 내가 4층짜리 빌라면은 4층짜리 빌라와 비슷한 물건을 시장에서 찾아가지고 그 다음에 1년 동안의 임대료하고 가격과의 비를 따지면은 대략적인 비율이 나와요. 이게 시장에서 찾아내는 방법인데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럴 때는 사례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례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조성하자. 조성, 그럼 만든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만들 거냐? 무위험률에다가 할증률. 이게 요구 수익률 아닙니까? 무할인에서. 무위험률은 순수이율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위험이 없는 확실한 수익률, 국공채 수익률에다가 그 다음에 할증률을 더해갖고 요구 수익률을 가지고 환원율을 만들자 이런 생각이 조성법인데 이 조성법은 지극히 주관적이에요. 항상 요구 수익률은 주관적이거든요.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타당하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 투자결합법이 나와요. 이게 투자결합법은 이게 토토 건건 이렇게 이게 이제 땅과 건물로 계산할 때, 저저지지 내 돈과 은행 돈을 계산할 때, 그래서 이제 이걸 물리적 투자결합, 금융적 투자결합 이런 말을 하는데 이거는 실제는 말로 나온 것보다는 계산 문제, 토토 건건, 토지 비율, 토지 환원율, 건물 비율, 건물 환원율, 토토 건건. 예, 그 다음에 저저지지, 저당 비율, 저당 환원율, 지분 비율, 지분 환원율. 예, 저당 환원율을 저당 상수라고 해요. 지분 환원율을 지분 배당률이라고 해요. 다시요. 저당 환원율은 저당 상수, 지분 환원율은 지분 배당률인데 토토, 건건, 저저, 지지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서 계산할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말하자면 이제 단기 입장에서 지분 중심으로 그 다음에 세전을 중심으로 계산하는 것을 엘우드법이라고 해요. 이게 사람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엘우드법을 저당 지분 환원법이라고도 해요. 그래갖고 땅의 가격을 구할 때 저당 가치와 지분 가치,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 돈의 가치, 그 다음에 은행 돈의 가치를 합쳐갖고 부동산의 가치를 구하는데, 여기서 핵심은 세전으로 했다는 거. 세전으로 하니까 세금 고려를 하지 않죠. 그래서 세금까지 고려한 것을 엘우드를 이제 발전시켜서 세후로 하는 것을 DCF법이라고 해요. 이게 이 DCF는 할인법이잖아요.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이잖아요. 이게 투자에도 DCF가 있고 평가에도 DCF가 있어요. 그래갖고 세전으로 하는 건 엘우드, 그 다음에 세후로 하는 것은 DCF, 이렇게 하고 가장 발전된 방법이 DCF가 됩니다. 단기라는 것은 중간에 팔았다는 걸 전제로 하고 지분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세 단지는 엘우드는 세 단지 아파트다. 이런 식으로 연상을 하자고 해요. 영 그 말이 좀 뭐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넘겨도 되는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지분이 아니고 저당 입장에서 환원이율을 계산하는 방법이 부채 감당법이고, 이 부채 감당법은 이거 부대저다. 부채 감당률, 대부비율, 저당상수. 이거는 좀 암기했으면 좋겠어요. 부대저. 제가 부대저 해갖고 투자 파트 할 때 부채 서비스 액은 대출액 곱하기 저당상수 이런 게 하나 있고, 환원율을 구할 때 부채 감당률, 부채 감당률 그러면은 우리 개론은 다 숫자가 말하자면 작을수록 바람직한데 이게 별종이다. 그러니까 빚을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느냐 해갖고 위에가 순영업소득이고 밑에가 부채 서비스액이다. 부채 서비스액이라는 게 뭐죠? 대출받아서 1년 동안 갚아야 된 원리금 균등 상환액을 말하거든요. 이 감당률, 위에가 순, 밑에가 부채 서비스액. 이게 감당률이고 대부비율이고 저당상수를 곱해갖고 구한다. 이게 부채 감당법. 부채 감당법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정리해 봅니다. 환원이율이란 미래돈을 현재로 가져올 때 우리가 하나는 이자 계산해 본다. 이게 할인수. 왜? 시간차가 있으니까. 두 번째는 감가 문제를 고려한다. 회상.
근데 감가 문제를 고려할 때 땅은 감가를 않기 때문에 회수율 계산을 안 해서 직접법, 건물은 일반적으로 연수분의 1로 하는 것을 직선법, 이렇게 하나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환원율을 구하는 방법에 시조가 12명, 시장추출법, 조성법, 투자결합법, 엘우드법, 부채감당법이 있다. 예, 이 시조 12명, 그 12명 이름 정도는 기억을 해보고요. 그런데 환원율은 순수익과 가격과의 비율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이걸 시장에서 구했다. 그 다음에 토토 건건이 있다. 부대저가 있다. 세단지가 있다. 예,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특별히 부채 감당법은 부채 감당률, 부채 감당률이라는 거 우리 투자에서 꼭 알아야 돼. DCR이라는 말, 위에가 순영업소득이고 밑에가 부채 서비스액 곱하기 대부비율 곱하기 저당상수로 환원율을 구했다. 자, 이거 조금 어려워하는 파트예요. 만약에 어렵게 여긴다면 공식은 꼭 기억하시고 24번에 말의 법조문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할인수 회상 이런 정도. 할인수는 이자 계산이고 회상은 감가인데 땅이라는 건 감가를 아는 걸 직접법이라고 한다. 자, 이 정도까지는 꼭 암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우리 계산 문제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봅니다. 11번입니다. 최근의 문제는요, 수입 방식은 거의 대부분이 계산 문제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계산 문제가 단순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 만약에 11번처럼 계산 문제가 나왔다. 이거는 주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수입 방식은 위에가 순수익이고 밑에가 환원율이잖아요. 근데 이게 순은 순영업소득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환원율을 숫자 주었잖아요. 10%니까 0.1을 하고 밑에가 순만 구하면 되는데 순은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가유, 순, 세세 이거는 기억을 해야 되잖아요. 7천만 원 줬잖아요. 7천 곱하기 만약에 그 공시를 뺀다는 건 5%를 빼지 말고 곱하기 0.95 하자는 거예요. 5%를 빼고 계산하지 말고 5%를 100에서 빼갖고 95%를 곱하자. 그 0.95 하고, 그 다음에 경비 빼야 되는데 경비 뺄 때는 40%를 빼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40%를 역으로 해서 0.6, 60%를 곱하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7000 곱하기 0.95 곱하기 0.6을 하면은 여기 어떻게 나온 거냐? 3, 9, 9, 0, 0, 0, 0, 0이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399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0.1 그럼 동그라미 하나 더 붙이잖아요. 답이 4번이다. 만약에 11번처럼 문제가 나왔다면은 이거는 주는 문제로 해갖고 위에가 순영업소득 가능해서 두 번째는 유효, 세 번째는 가유순세세. 이거는 꼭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서로 연관된 부분이 많으니까. 그래서 7000 곱하기 0.95 곱하기 0.6에다가 밑에 0.1 할 때는 동그라미 하나 더 붙이는 거죠. 해서 4번입니다. 그 다음에 12번이요. 이거는 이제 부대죠. 부대죠. 이제 부대저 말하자면 계산할 때 부채 서비스액을 우리가 이제 순이 얼마입니까? 부채 감당률 곱하기 대부비율 곱하기 저당상수 해갖고 부채 감당률은 3천만 원 줬어요. 밑에가 1,500 줬어요. 그러면 2잖아요. 곱하기. 그 다음에 대부비율 여기 0.4로 줬잖아요. 대부비율 대부 0.4. 예. 곱하기 그 다음에 저당상수 줬잖아요. 0.177. 곱하면은요 0.1416이 나와요. 계산기로 때리면은요. 그러면 답은 14.16이다 해갖고 이렇게 계산 문제가 의외로 쉽게 할 수가 있다 해갖고 두려워하지 말고 말로 나온 문제보다는 계산 문제가 더 쉽다. 계산 문제는 나중에 묶어서 또 한 번 정리를 하겠지만은 딱 정해진 게 한 20문제만 연습을 하면은요 무조건 5문제를 맞출 수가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떠듬떠듬 주어진 대로 계산기로 때리는 연습을 하셔서 계산 문제 꼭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나중에 끝날 때쯤 이제 우리 계산 문제만 또 연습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54강 수입 방식의 환원율 문제 꼭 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